자, 승부는 기울었다고 봐야죠, 이제.
네.
에, 에.
멀리 던져줬고요. 자, 마무리인가요? 오지호에게 줬는데요.
아, 서비스, 에, 룸 서비스 하나 철저하게 만들어졌네요.
득점 성공! <laughs> 네.
에.
자, 홉스타즈 마지막 득점은 오지호 선수가 장식을 하면서 사십팔 대 사십으로 더홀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. 자, 한성우 선수가 제쳐낸 이후에 자, 던질 듯 하면서 내줬어요.
자, 아주 룸 서비스 오지호 선수 아주 첫 번째 골.
네.
예, 확실하게 오늘 또 각인을 시켜주네요. 예.
경기 끝나기 전에 이제 마지막 득점까지. 그리고 홉스타즈 선수들은 모두 다 이제 일어나서 기뻐하는 모습입니다.
예. 그렇죠. 저런 것은 어시스트도 좋았고 또 마지막 골을 넣은 오지호 선수도 아주 기분이 좋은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했다고 봐야 되나요?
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아, 이주원 아나운서가 또 가장 활약을 펼쳤던 선수를 만나볼 텐데 어떤 선수일지 함께 만나보시죠.
그렇죠.
네.